블리자드 35주년 드가자이 뭐 영상 하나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시네마틱인가? 안토니오 어? 벤데타? 음, 아버지 안토니오 죽고 벤데타가 흑화하게 된 계기가 나왔네요 아빠 죽어서 탓하려고 왔네요 탱둠 약해져서 지금이 최적의 타이밍이긴 하죠? <laughs> 철공포 소리 봐. Predictable. 프리딕터블. 어. 무릎으로 그냥 와 찍어 버리는데 그냥. 이게 강함의 차이지. 근데 딜러는 뭐다? 중요할 때한 번이다. 둠피가 딜이 안 좋아요. 응? 예? 임 보소. 한 방만. 그치. 그치. 데미지 개세죠. 딜러 벤데타라. 허블락. 강화 펀치 차징해 빨리. 그렇지. 어? 발도? 아이고, 아이고, 두피스트. 아이고, 아이고, 탱돔. 아이고. 탱돔 개 약해 빠졌어, 그냥. 팔 잘림. 딜러의 시대다 어쩔 수가 없다 따라라 이제 둠피 해먹을 만큼 해먹었어 <laughs> 야 안토니오 꼴 내버렸어 <laughs> 야 자기 아빠가 죽은 거 그대로 똑같이 해줬는데 내 안토니오를 죽인 건 오버워치야 지도자 바뀌었다 이제 둠피는 고인입니다 에 탈론 대격변 둠피는 고인이다 와신 신캐 (10명) <laughs> 이번 연도 신캐 (10명이래요) 그리고 다음 시즌에 바로 (5명) 추가합니다. 맵두개 추가되고요. 스토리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방금처럼. 그치. 생기가 있어야지, 게임에. 스토리도 있고, 게임성도 잡으면은, 다시 오버워치를 위대하게 만들 수 있지. 어? 도미나. 와, 생긴 거 봐. 와. 아니, 미친. 와. 아니, 겁나 이쁘게 나왔는데? 일단, 탱커에요. 도미나. 엔지니어 영웅이라고 하네요. 비슈카르면은 아마 시메트라 쪽 관련된 영웅인 거 같은데? 스토리상으로? 야, 근데, 이번에 진짜 미형 캐릭터 이를 갈고 나왔다. 리볼버 같은 걸 쏘는. 음. 야, 좌클릭은? 어, 야, 시메트라랑 비슷하긴 하네. 총 쏘는 시메트라. 근데, 네. 방벽이 있죠? 탱커라는 거. 와. 약간, 약간 시그마 같기도 하네. on <목소리도> 오! 저렇게 하면은 실드 보호막이 차네요. s <목소리도> 와, 아니 넉백도 있다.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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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뒤에 있는 손이 넉백을 저렇게 해 버려. 와 <laughs> 씨. 어... 마안 하겠는데 저러면은 개꿀잼처럼 보이는데? s t r When the effect ends, 와, 방벽에 누적됨 가한 다음에 터트리는 거 같네요, 보니까. 엠레, 이번 두 번째 신규 영웅입니다. 엠레는 딜러고요 아, 진짜 얘도 개잘생겼어요. 와, 와, 아니, 와, 쫄쫄이해. 야, 야, 암살자 쫄쫄이 옷 미쳤냐고. 야, 아니, 개 멋있긴 했네. 야, 얘네 진짜 이를 갈고 지금 미연 캐릭터만. 낸다 그게 장전하고 소총 같은거 들고 있네요 와 솔저랑 캐서디 약간 합쳐놓은거 같은데 그 생긴게 와 근데 스킬이 진짜 궁금한데 얘는 와 아, 궁극기 쓰면 와 졸라 멋있게 변한다 어 수류탄 그리고 어총 정조준도 있구요 약간 바스티온 총같이 보이긴 하네 음 세발 점사요 음. 스코프 모드로 좀더 정확하게 쏠수 있다고 하네요. 오! 뭐야? 무기를 바꿀 수가 있네, 권총으로? 아스피드랑 스피드랑 이런 거 올라간다. 약간 카스처럼 이번 무기로 바꾸면 이동 속도 증가랑 막 이런 게 있네. 와이 수류탄 얘는, 얘는 그냥, 그냥 진짜 FPS 캐릭터인데 얘는 완전 궁극기 뭐야? 궁극기 쓰면 하늘을 날면서 아 이렇게 쏜다고 와야 이건 진짜 에임캐다 약간 메인딜러 같네 야 이번에 또 다음 세번째 신캐 미즈키 힐러입니다 근데 아 졸라 잘생겼어 <laughs> 이거 여심저격이거든요 네. 야 사슬납 미쳤냐고 야 이거 케이팝 데몬 헌터스 아님? 아 모델링 감다살이네 와 아니 진짜 잘 뽑았다 이제 진짜 완전 미형 캐릭터의 어? 그걸 가는 거네 그냥 야 이러면은 돈을 안 지를 수가 없겠다 이러면은 오 사슬낫 막 던지면서 오라 같은 거를 막기 사슬낫 기를 막 던지네 이렇게 오 이게 막 튕겨져 나가네. 오 사슬라 힐, 체인 힐이래 체인 힐 이렇게 여러 명 힐할 수가 있다네고 아, 있다고 하네요. 오. 오 미친. 아니 그랩이 있잖아. 와 투사체 다 막아 그냥 궁극기가. 와 이거 조개 힐러? 저 단계 힐러? <laughs> 아니 힐러가 근데 진짜 저것만 봐도 체급이 미친 것 같지 않아요? 와 알란. 딜러 알란입니다. 와 진짜 예쁘게 잘 뽑았어요. 얘도 와 그냥 4명 캐릭터 모두 다 이쁘고 귀엽고 잘생겼어. 그냥 돈을 벌겠다는 마인드가 이번 년도 그냥 오버워치로 소비자들의 지갑을 그냥 쓱싹하겠다. 오 부채 공격. w h 오두 번째 공격은 야야대쉬개 멋있다. 아니 근데 모델이 진짜 너무 미쳤는데? 어 너무 이쁜데 키리코 딜러 버전인데요? 와야 무슨 이퀄리브리움이야? 궁극기는 <laughs> 와. 파멸의 일격이잖아. <laughs> 야, 파멸의 일격 얘한테 갔다야. 오? 오? 뭐? <laughs> 내가 방금 뭘본 거지? 방금 뭐 이상한 걸본거 같은데요? 뭐야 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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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부터 뭐뭐 바로 할수 있다고 이런 미친 어? 알라는 내일부터 바로 할수 있대요. 영웅 체험이라고 해 가지고. <laughs> 고양이 영웅 고면미. 다섯 번째 신규 영웅 고면미입니다. 고면미. 곰미암미. 제트팩 고면미. 아, 미쳤다. 이번 이번엔 귀여움 담당이에요. 이번에 영웅 잘생김 담당, 예쁜이 담당. 네, 귀여움 담당도 있어요. 에이. 아, 모든 유저들 다 잡는다, 진짜. 날라다니면서 와, 끌어준다! 미친! 우와. 영웅을 끌어줄 수가 있어요. 라이프라인으로. 와, 미친. 아, 대박이다. 아, 저런 힐러면은, 라이프 위버 상위 호환이잖아, 잠깐만. 오늘도 위버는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우와, 우와 오, 아니, 아니 t k 저걸 저렇게 아니, 적한테 스턴 넉백을 줄 뿐만 아니라 저거를 잡아다가 끌고 간다고요? 예? <웃음> 아니, 아니 <웃음> 졸라 재밌겠는데? 아니, 힐러 영웅이 왜 이렇게 재밌는 게 많아? 와, 아니, 너무 재밌는 영웅들인데, 이거? 자, 이 다섯 명 영웅들은 바로 나옵니다. 다음 시즌에. 우와, 뭐야, 이야. 야, 야 뭐, 뭘 나눠놨다. 서브롤이라고 뭘 나눠놨어요. 아, 패시브를 하나 서브롤이라고 새로 생겼어요. 생존자 패시브. 메딕 패시브, 아니면 택티컬 패시브, 뭐, 이런 패시브를 하나 더 선택을, 하, 선택을 할 수가 있네요. 야, 이제 오버워치가 2차 패시브로 더 새롭게 게임을 할수 있게 만들어줬네. 야, 이게 수가 몇 개야, 이러면은. 어, 이번 연도에 또 영웅 리어크도 한다고 하네요. 야, 알란 진짜. 진짜, 야. <laughs> 야, 스킬 미친. 알란 스킬이 저게, 어? 갑자기 애가 사라져버려요. 그리고 애들을 때려. 또 뉴비 절단기겠는데, 저거? 이건 완전 메인딜러. 아, 근데 멋있긴 멋있다. 얘 궁극기가 외적으로 엄청 멋있어. 메인딜러에 하는 애들 진짜 뽕 차게 만들었다. 어, 시그마. 벤처. 스킨이네요. 마오가. <laughs> 로드호그 돼지 스킨. 야 키리코 디바 미친. 해저드 얘? 예? <laughs> 저건 뭐야? 아 엠레 스킨인가? 엠레 수영복 건 스킨? 아 전리품 상자에서 아마 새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거를 이런 게? 음. 와 메르시 신화 스킨. 어, 미친. 야 얘네 그냥 이를 갈아. 야 무기. 야 뭐야? 와. 그리고 또 메이 신화 스킨. 시즌 한 시즌 당두 개씩 나오죠 신화 스킨. 새로운 콜라보. 오? <웃음> 오? <웃음> 오? 일단 귀여운데요? 무슨 콜라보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헬로 키티구나. 와, 아니 얘네랑 콜라보를 할 수가 있는 거였어? <laughs> 아, 아, 못 알아본 게 맞긴 하네. 어. 이야, 근데 미치긴 했네. 콜라보 하면 또 살리오랑 이 헬로키티 이런 애들이긴 하죠. 예 아, 근데 준호춤 방금 되게 귀여웠는데? 새로 나오나 보네? <laughs> 아니 애들이 겁나? <laughs> 라마트라 쫓아가는 거 봐. <laughs> 개 알록달록하다. <laughs> 라, 라마형! <laughs> 아이, 겨우 끝까지 지으로감미 감히... 아, 느낌 완전 색다르다. 아, 콜라보, 이거 귀엽네요. 이거는 어, 시, 히어로 영웅 갤러리도 변화를 줬고. 게임, 야, 그냥, 탭을 그냥 다 바꿨는데요? 어. 완전 바꿨네, 아예. 진짜, 오버워치 대격변이라고 불릴 만큼 지금 다 바꿨어요. 게임 전체적인 이 메뉴 화면 같은 거를. 아 경쟁전 리셋 한다고 합니다. <laughs> 네, 다시 리셋이에요. 아마 소프트 리셋이겠죠? 오? 새로운 크롬 무기가 나왔네요? 루비 같은데? 와, 오? 야, 챌린저 티어 아이콘. 야, 바뀌었다. 야, 오른쪽 탈론 마크다, 이제. 야, 미친. 탈론 마크가 더 간지나긴 해? 예, 이제 진짜 찐 실력자들은 저 탈론 마크 달고 있습니다. 오, 야, 이거 기록 이렇게 또 뜨네? 뭐야, 추천 또 나오는 거야? 추천이 있는데요? 추천카드 또 돌아오나? 저렇게. 추천 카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이제. 오. 어... MVP도 야 이제 보여준다. 야 게임 끝나고 그치 추천 이거 카드 다시 나오긴 했어야 돼. 저게 감성이었거든. 낭만이고. 어 뭐가 하나 새로 생겼어요. 감정 표현 뭐가 하나 새로 생겼는데? 아야 신캐 다섯 명다 같이 나오는 거. 아 뽕차긴 하네. 그치 그냥 오버워치 다시 도, 돌아가야지 오버워치 옛날 과거의 영광을 되찾겠다는 그 의지가 보입니다 확실히 그냥 영웅의 진짜 신캐에 몰빵했어요 이번 연도는 신캐 10명이잖아 옛날 오버워치 느낌을 다시 주겠다 새로운 느낌을 끝도 없는 컨텐츠잖아 신캐 5명 10명? 야 이거는 야, 다못 즐겨요 네. 닌텐도 스위치 2로도 이 시즌에 옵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오버워치 월드컵도 다시 돌아오는구나 어, 엔진 어 엔진도 업데이트했네 그래픽 좀더좀더 좀더 갈았네 야 그래 안주하면 안 되지 그래픽도 계속 갈아야지 야 그렇지 게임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어 봅시다 신캐 한 번에 다섯 명 내는 게 진짜 호감이네 다음 시즌에 이제 신캐 다섯 명 바로 다할수 있거든요 진짜 진짜 오버워치 옛날 하던 약간 그런 느낌 살짝 날 수도 있겠다 진짜로 이상 아론이었습니다 볼건 많은데 시간이 부족하네요 이 버튼을 누르면 구독이 되고 이 버튼을 누르면 좋아한다고 표시하는 거 맞죠? 고맙습니다!